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금 2023년 3월 9일 오전 11시입니다. 오늘자 환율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기준금리, 그 다음에 부동산 뭐 실거래가, 기타외 고척동, 개봉동 뭐 경매가 어떤 물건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오늘자 환율은 1320원이 되고요. 1200원대에서 뭐 1320원대로 조금 오른 것 같고요. 오늘 보게 되면 코스피는 2426 살짝 떨어져서 출발을 하고 있고요. 저희들 기준금리는 지금 미국 기준금리는 4.75%고요. 한국 기준금리는 3.5%죠. 그래서 한 1.25% 정도 차이가 나고요. 3월 23일 날 아마 미국 기준금리가 올라갈 것 같네요. 그렇게 되면 저희들도 다시 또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앞으로 사정은 부동산에 대해서는 금리가 올라가면 마이너스 요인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자 저희들 고척동, 개봉동 부동산 실거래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한 주 동안 신고 등록된 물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 보시게 되면 지금 경남 2차 아파트 4억 3천, 그 다음에 고척 리가 아파트 6억 7천, 월드 메르디앙 7억 2천, 파크 푸르지오 7억 6천, 8억 8천, 대우 5억 1천, 5억 9천, 벽산 9억 2천, 산업인 3억 5천, 삼환로즈빌 7억 3천, 센츄리 6억, 청구 7억 8천, 한일 UNI 6억 1천, 한유아파트 5억. 뭐 한 주 동안 변동된 건 없어 보이고요. 개봉동 한번 보실게요. 개봉동 한번 보시면 개봉동 현대 아이파크 개봉 푸르지오 30평형인데 7억 2천에 2층이 거래됐다가 3월 7일 날 거래가 취소가 됐습니다. 거성포럼에 6억, 두산아파트 새롭게 등록이 됐네요. 32평 5억 4,900 20층 굉장히 저렴하게 거래가 됐네요. 삼안 5억 3천, 한마을 7억 5천 거래 취소, 한양 아이클래스 3억 6천 2백, 한진아파트 6억 5백, 6억, 현대아파트 6억, 뭐 6억 1천, 현대아파트 7억 1천, 뭐 7억 2천 5백, 현대홈타운 5억 6천 5백에 현대홈타운 7억 5천. 여기서 뭐 두산아파트 정도, 요 정도 거래가 된 것 같고요. 한진아파트도 뭐 6억 500, 6억, 요 정도의 32평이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연립 한번 빌라 한번 보실게요. 간단하게. 그리고 고척동.
예림파크빌, 뭐 엘린빌라, 유린빌라 2월달에 요 정도 거래가 됐고요. 하이원 팰리스가 아마 304호 같아요. 1억 8,500, 아주 작게 나온 평형이에요. 4호 라인이 하이원 팰리스 중에서는 가장 작게 구조가 빠진 평형입니다. 여기 방 2개짜리 1억 8,500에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개봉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빌라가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요. 개봉동은 고척동보단 빌라가 굉장히 많아요. 대강 파크맨션, 그 다음에 대형 아이빌이 3월달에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고척 오피스텔, 그리고 고척동 오피스텔 보실게요. 고척 헤리움 2월달 2억 720 더반 3억 직거래가 됐네요. 직거래는 대부분 뭐 회사 보유분이죠. 예, 회사 보유분이 직거래로 거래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고척 공구상가, 그리고 고척동 공구상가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4억 2천, 2월 27일 18제곱미터, 대지 면적 5.4평형 전용 면적. 요거 보게 되면은 요 정도 거래가 됐다고 하면 1층이겠죠. 1층에 뭐 특급지 정도 되겠네요. 4억 2천에 새롭게 거래가 됐습니다. 실거래가는 요 정도고요. 아실 한번 들어가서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 한번 보실게요. 두산아파트 몇 동인지. 두산아파트는 1997년식이고 561세대 2개 동 아파트로 건설되어 있는 아파트고요. 32평, 기존에 2021년도에는 7억 4천, 뭐 8억까지도 호가가 있었는데 2023년 2월 19일 날 5억 4,900에 102동 20층이 거래가 됐네요. 102동 요쪽이겠네요. 102동 20층이 5억 4,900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한진 한번 볼게요. 한진 2000년식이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33평, 예전에는 뭐 8억 이상 또 호가가 있었죠. 2022년 3월 17일까지 뭐 101동 11층이 7억 8천 이렇게 거래가 됐었는데 2023년 2월 6일 날 6억 102동에 10층, 그 다음에 1월 30일 날 6억 500 112동에 13층 이렇게 거래가 됐네요. 102동 뭐 그 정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102동 10층 이쪽 되겠네요. 뭐 위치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102동, 그 다음에 예전에는 112동, 여기에 13층, 10층, 뭐 6억 정도의 거래가 됐네요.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동네에 경매 물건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실게요. 경매 물건들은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 고척파크 푸르지오 하나 여전히 아직 남아있네요. 유찰 2회에 대해서 지금 40평형대 고척파크 푸르지오 하나 있고요. 개봉동은 현대 홈타운, 유찰 1회 됐고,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고척동, 개봉동에는. 이와 같이 저희들 뭐 고척동, 개봉동에 뭐 새롭게 거래가 많이 되고 이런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들 간단하게 저희 고척동, 개봉동에 어떤 게 이슈사항이 있는지 간단하게 네이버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고척동 지금 보면 남부 교정시설 이적지 청년 취업 사관학교 조성, 여기에 행정타운 있는 데 있죠. 그쪽에 청년 취업 사관학교 조성된다고 나와 있네요. 그죠? 고척동 뭐 구로서비스센터 BMW 생기는 거고요. 요 정도고, 그 다음에 개봉동 한번 보실게요. 개봉동에 어떤 새로운 이슈 사항이 떠 있나. KBS 송신소 부지 복합문화타운 건설 뭐 요 정도 있네요. 그죠? 그리고 뭐 구로구 개봉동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뭐 별다게 크게 뭐 변동된 사항은 없고요. 저희 고척동 개봉동 뭐 일주일에 뭐 한두 개 정도 지금 다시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뭐 7개, 9개 정도 뭐 거래되다가 요번 주는 그 정도 거래가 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주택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 하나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뭐 요 정도보다 더 많이 가격이 다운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제 살짝 반등이 있거나 살짝 하락 정도로 예상이 되어지고 큰 폭의 뭐 변동은 없을 걸로 여겨집니다. 그러면 저희 동네에 또 다른 이슈 사항이 있거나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고척동 개봉동의 부동산 실거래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